이게 뭔데?
몰라.
틱택타우.
색, 색다운?
틱택토.
틱톡?
어, 근데 지훈이 지금 어디래?
이모집. 딴 동백.
가깝나?
이모지.
아.
좀 이따 올 것 같은데?
아, 동백? 아, 동백이면 다행이네.
그러니까 카운트다운.
뭐 그냥 오지 말라 그래버릴까?
<laughs> 그건 아닌 것 같은데?
Oh shit.
나 기억할라나?
몇 시냐? 아, 저거구나.
야.
와, 진짜 너무 길다 이거. 야, 이거 어디까지 있는 거야 이거?
존나 길지? 아직 아직 이 학년이야?
어디까지 있는 거야? 이거 이 학년이야.
아, 이 삼 학년이야.
삼 학년, 삼 학년.
아, 이렇게 다 초반 아니야 이게?
딴딴딴.
슬슬 한 이 분 남았으니까 이 앞으로 오- 나오세요.
에, 에, 에.
이 분 남았다 이제.
와. 아이, <laughs> 이거 아직도 있네?
내가 이 새끼야 좀 봐.
내가
엉덩이 봐라 저거.
엉덩이 찢어 지금 이거.
저런.
저 박았네 이거. 박았네.
뭐야, 야야야.
지훈이가 보겠다고 이거.
지랄.
뭔 소리야.
야.
나 새해 애들이랑 연락 좀 해야 돼.
뭐?
어, 그냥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.
교접.
은수한테 연락해야지.
아, 다, 다 즐거웠습니다.
해야지.
내년에 봅시다.
내년에 봅시다.
네.
내보.
와, 씨, 야 벌써 이게
이건 스무 살이라고?
이게 스무 살이야?
전혀 전혀 스무 살 같지 않았다.
야, 씨발 이렇게 생겼는데 스무 살이야 이게?
대박.
야, 넌 민증 들고 다녀라.
스무 살이야. 나, 나 근데 나 민증 레전드야.
나 민증 개족같이 생겼어 진짜. 어, 하이 뭐 딩글. 야, 이십 대다.
이십 대.
아, 야, 끝이 났어. 끝이 났어.
형이야?
야, 진짜 일 분 남았다.
오오오오오오.
어이.
오오오. 오, 시간 시간. Let's go, let's go.
어이. 정말 비명 한번 질러라.
저 시간 안 맞춰도 될 것 같은데? 안 맞춰질 것 같은데 이거?
아니 딱 어, 어중간하게 맞을 수도 있음. 한 일.
아, 맞을 것 같은데?
개반데. Let's go.
이거 한 세 번 하고 바로 가잖아. 간다!
나나나 나나
간다!
아!
안 맞았다, 안 맞았다.
어 나나나 나나 나나.
씨발 진짜.
어 뭐야?
와. 안 되잖아, 안 맞잖아.
빰빰빰빰빰.
따, 따.
에이. 아이 지금 별로 안 기쁜데? 그러니까.
이게 뭐예요?
족 같은데? 이, 이게 뭐, 이건 뭐예요?
이게 뭐예요?
이건 뭐예요?
야! 시키는 거야?
야!